지드래곤, 빈스 피처링 지원, 더위 식힐, 라틴풍 차차차. 디스패치는 이하진 기자, 가수 지드래곤이 빈스의 곡에 피처링으로 지원 사격한다. 지드래곤은 빈스의 신곡 차차차, CHACHACHA의 피처링으로 참여한다. 오는 18일 오후 6시 공개 예정. 라틴풍 차차 리듬이 들어간 힙합 R&B 장르다. 지드래곤이 피처링으로 곡의 매력을 한층 끌어올릴 전망이다. 빈스는 감미로운 미성의 소유자, 색다른 음색의 합이 기대된다. 빈스는 더블랙레이블 소속 프로듀서 겸 아티스트다. 지난 2019년 싱글 앨범 맨날로 데뷔했다. 태양, 전소미, 미야오, 올데이 프로젝트 등의 음악을 프로듀싱했다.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K팝 데몬 헌터스 OST에도 참여했다. 인기곡 소다팝과 유어 아이돌 공동 작곡가로 이름을 올렸다.